안녕하세요. 오늘의 요리는 소라쫄면을 만들 거예요. 소라를 깨끗하게 씻어 물에 담가 놓습니다. 소라 삶을 물을 올립니다. 물이 끓으면 소라를 엎어서 넣어주세요. 일 킬로그램를 샀는데요. 큰 거 작은 거 합해가지고 열세 마리인가 열네 마리 되더라고요. 삼 분 정도 끓인 후 뒤집어 놓습니다. 소라를 다 뒤집은 후 큰 거를 자꾸서는 속이 빠지나 봤더니만요, 쏙 빠지더라고요. 이러면은 작은 거는 다 익은 거니까요. 불을 끄고 분리해 주세요. 손질한 소라는 썰어줄 건데요. 위에 보면은 얇은 막 같은 게 돼 있어요. 그거는 다 벗겨서 버려주시고요. 저는 내장도 먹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안 먹어서 그것도 다 버렸고요. 그렇게 제거한 다음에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돼요. 소라 위에를 보면 이렇게 심줄같이 초록색 같은 게 있어요. 이거는 꼭 제거해서 버려주셔야 돼요. 이게 좀 아리다고 해야 되나 그런 맛이 나서요. 버려주시고요. 막을 제거하고 난 후에는 또 내장이 안에 있어요. 이 나-, 내장도 제거해 주세요. 혹시라도 내장 드신다면은 여기에 또 있는 초록색 부분 같은 거를 또 제거하신 다음에 내장은 드셔도 돼요. 소라는 이렇게 손질하시면은 맛있는 부위만 남아 있어서요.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 소라 손질은 끝났고요. 이제 야채를 준비할게요. 적양배추를 얇게 채 썰어 놓습니다. 오이 반 개도 채 썰어 주세요. 만약에 애들이랑 같이 먹으면은 오이를 절여서 무쳐서 하는데요. 그냥 저 혼자서 해 먹을 거라 채 썰어서 넣어서 간편하게 먹을 거예요. 방울토마토 한 개를 반으로 썰어 놓습니다. 삶은 계란도 반으로 썰어 놔주세요. 쫄면 삶은 물을 올린 후 양념장을 만들 건데요. 고추장 한 스푼, 올리고당 두 스푼, 기호에 맞게 가감합니다. 세 배 식초 한 스푼, 이것도 기호에 맞게 가감한 후 골고루 섞어줍니다. 고추장 반 스푼을 넣고 다시 한번 섞어주면은 양념장은 완성됐어요. 쫄면 일 인분을 가닥가닥 풀어줍니다.
끓는 물에 쫄면을 넣습니다. 쫄면을 넣고 삼 분 정도 끓이면은 쫄면은 다 익으니깐요. 불을 끄고 찬물에 헹궈 체에 받쳐 물기를 빼주세요. 물기 빠진 쫄면은 그릇에 담고요. 그 위에 콩나물 무친 거 조금을 넣습니다. 썰어놓은 적양배추 넣어주시고요. 오이도 올려주시고요. 저는 무절임 만들어 놓은 게 있어서요. 조금 넣었고요. 그 위에 삶아놓은 소라를 올리고 만들어 놓은 양념장을 뿌립니다. 삶은 계란 올려주시고요. 방울토마토도 올려주시고요. 통깨 뿌리고 참기름 뿌려내면은 맛있는 소라쫄면 완성이에요. 저는 쫄면을 되게 좋아하는데요. 특히 이 소라 넣고선 하면은요 정말 맛있어요. 쫄면 중에 제일 맛있어요. 쫄면을 만들려고 소라를 시킨 거는 아닌데요. 소라는 한치물에 다시 또 해먹으면서 거기다 소라도 넣고 해먹으려고 시켰는데요. 소라를 보니까 쫄면이 생각나더라고요. 그래서 저 혼자만 먹겠다고 쫄면을 만든 거예요. 아직까지는 소라가 맛있는 철이라서 그런지 몰라도 소라가 맛있고 달달한 맛까지 나네요. 한그릇 만들고 나서 이걸 어떻게 다 먹나 했는데요. 다 먹더라고요. <laughs> 좀 배는 불렀지만요. 정말 잘 먹었어요. 간도 딱 맞고 새콤달콤한 게 진짜 맛있었어요. 쫄깃한 식감이 좋은 소라쫄면 맛있게 드세요.